차려입고 이렇게 딱 마이크 차고 이러는 순간 약간.
오늘은 구월 구일이고 제가 다이어트 한 지 이십팔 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무게를 재는데 오늘은 눈 뜨자마자 쟀을 때 그 최고 찐 상태에서 육 킬로그램가 지금 빠져있는 상태고, 아침에 일어나서 요새 첫 번째로 하는 일이 사과를 먹어요. 일단 저는 아침에 사과를 먹는 이유가 제가 배고프면 좀 성격이 급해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금 줄이려고 좀 사과를 먹기 시작을 했고, 그럼 좀 사과 먹고 나면 조금 그나마 공복 상태가 좀 괜찮아지니까 좀 천천히 음식을 준비하고 천천히 먹게 되더라고요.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되게 급하게 음식 준비하고 급하게 먹기 바빴었거든요. 그래서 사과를 먹으면서 약간 이 허기짐을 컴 다운 시키고 사과를 먹고 나서 이제 밥을 준비해서 점심을 해 먹죠. 다이어트 시작하고 디저트를 거의 줄였어요. 거의 안 먹는 정도로 지금 줄였거든요. 진짜 먹고 싶을 때 먹고 거의 안 먹어요. 어, 항상 밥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이나 뭐 빙수나 이런 디저트를 시켜 먹었었는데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안 좋은 게 그런 인위적인 당이랑 디저트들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제일 먼저 줄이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탄산음료도 안 먹고 있고요. 술도 웬만하면 거의 안 먹고 있어요. 술도 지금 다이어트 시작하고 한, 한 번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제가 왜 갑작스럽게 다이어트를 시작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다이어트를 전에도 했었어요. 유튜브에다가도 다이어트 한다고 올린 적도 있었고, 실제로 샐러드나 식단 같은 거 해가지고 먹는 영상이 아직도 있는데, 그때 영상을 보면 제 키랑 제 몸무게에 비해서 그때 먹는 양이 진짜 말도 안 됐어요. 그래서 오래 할 수 없었던 것 같고, 그때는 뭐 다이어트 한 이틀하고 치팅데이하고 삼 일하고 치팅데이하고 이래가지고 <laughs> 좀 어이없게 다이어트를 하긴 했었어가지고, 근데 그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최근에 다이어트를 하려고 마음 먹기 시작한 이유는 건강이었고, 이제 제 몸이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를 너무 크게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서른도 아직 안 된 나이인데 이제 몸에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다는 거는 서른이 넘어가고 나이가 좀 더 들면 제가 진짜 크게 어디 아플 수도 있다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너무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운동! 진짜 운동을 꼭 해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진짜, 진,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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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저리게 느낀 건데, 제가 진짜 운동을 너무너무 심각하게 싫어해가지고 다이어트 항상 할 때마다 했던 게 그냥 음식으로 다이어트를 했었어요. 근데 보통 다이어트 할 때 드는 생각이 내가 운동을 안 할 거면 음식을 더 줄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운동 없이 다이어트를 할 때는 어땠냐면 내가 운동을 안 하니까 먹는 양을 더 줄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밥을 두 그릇씩 먹던 애가 갑자기 막 하루 만에 고구마 한 개, 계란 두 개 이렇게 먹으려고 하니까 와 진짜 돌아버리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을 내가 안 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만큼 덜 먹어야지라는 생각으로 막 그런 강박 때문에 음식을 좀 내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원도 있을 텐데 그냥 그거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그냥 정말 연예인들이 먹는 식단 따라하겠다고 제가 그렇게 다이어트를 했었어가지고 그게 너무 실패의 요인으로 크게 다가온 것 같아서 이번 다이어트는 진짜 운동하기 싫었지만 그래도 운동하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운동을 같이 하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이어트 한 지 한 사 주가 다 돼가는데 첫 주는 운동 없이 식단만 그냥 했고 지금 삼 주 정도는 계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 고등학생 때 오른쪽 무릎 수술을 크게 했어가지고 오래 걷거나 오래 서 있으면 이 무릎 뒤쪽에 통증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 무릎이 너무 아프니까 운동이 하기 싫고 그래서 운동 없이 다이어트를 하려 했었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됐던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아픈 걸 줄이려면, 무릎 통증을 줄이려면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를 요번에 느껴가지고 한 첫 번째 주 지나서 둘째 주부터 제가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진짜 무릎이랑 발목이랑 이런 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또 그냥 그 전처럼. 근데 전 같았으면은 그냥 아 진짜 도저히 못하게 너무 아프다 하고 안 했을 텐데 저는 이제 이번에는 진짜 완전히 열심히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뭐 한 시간 걸어서 힘든 날이면 그 다음 날은 한 사십 분 정도 걷고 다시 또 통증이 좀 괜찮아지면 한 시간 정도 걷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이 주차 때까지는 하루에 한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걸었던 것 같고 지금은 삼 주차가 넘었는데 하루에 거의 육 킬로미터씩 걷고 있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그때보다 통증이 없어요. 무릎 뒤 통증도 거의 없어지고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제가 지금 완전 과체중이기 때문에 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한다고 했어 봤자 뭐 그렇게 많이 티날 키로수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진짜 현저히 적어졌고 되게 신기해요. 확실히 적게 먹고 운동 안 하고 빼는 살보다 그냥 적당, 정말 내가 배부를 정도로 먹고 운동해서 빠지는 살이 몸의 근력이나 이런 눈바디나 그리고 그 포만감도 있으니까 별로 그렇게 막, 아, 진짜 막 서럽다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예전에 굶어서 다이어트 했을 때는 내가 진짜 왜 이렇게 살 빼야 되지 좀 너무 서러웠거든요. 왜 나는 살찌는 체질일까? 저는 진짜 심하게 폭식한 날은 하루에 이 킬로그램씩 찌는 몸이, 몸이거든요. 잘 붓기도 하는 몸이어서.
제가 최근에 알바를 다니기 시작했잖아요. 오랜만에 제가 일을 다니기 시작했고 되게 힘들었던 날 항상 저는 보상을 받으려고 막 와인 마시고 막 가게에서 빵 사다 먹고, 그러니까 그 보상 심리를 가지고 제가 이 알바를 다니 거예요. 다닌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야, 너 알바 다니니까 그래도 살 좀 빠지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반대로 저 알바 다니면서 살이 더 쪘거든요. 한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더 쪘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일 다니고 힘들고 일 다, 일하면서 서 있으니까 이 정도 먹어도 괜찮겠지 하는 그 보상 심리로 막 와인에 빵에 야식 먹기 시작했던 건데, 와, 그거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완전 내 몸이 쓰레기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진짜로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거든요. 막 뭐 굶어서도 해보고 뭐 샐러드 정기배송 시켜가지고도 먹어보고 다이어트 도시락 먹어보고 다 해봤는데 그냥 지금이 진짜 너무 신기하게 너무 살이 잘 빠지니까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어느 정도 배부를 때까지 먹고 과하게 디저트나 탄수화물 먹지 않고 운동 같이 하는 거. 진짜 느끼는 게 운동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루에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만 걸, 매일 걸어도 몸이 달라져요. 엄마! 그래서 오늘 점심은 뭘 해 먹을 거냐면 짠! 엄마야, 짠! 훈제오리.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지금 엄청 큰 도움을 받고 있는 훈제오리인데 우선은 제가 고기를 너무 좋아해요. 고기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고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 다행히 제가 훈제오리를 되게 좋아해요. 포케 같은 데 들어간 훈제오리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오리가 그래도 다이어트 할 때 먹기 좋은 음식이라고 해가, 그 고기라고 해가지고 요새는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요 알배추랑 그리고 팽이버섯, 훈제오리 요거 넣고 훈제오리 알배추 찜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아마 지금 제 식단 여태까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탄수화물을 확 줄였어요. 탄수화물이 거의 몸에 지방 쌓이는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안 먹는 건 또 안 된대요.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는 건 우리 몸에 오히려 또 독이 될 수도 있고 탄수화물을 줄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백 그램짜리거든요. 사백 그램짜리인데 여기서 고기는 반만 쓸 거예요. 이백 그램만 쓸 거고 나머지 재료들로 아주 배부르게 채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뭐 알배추나 팽이버섯 이런 걸로 최대한 양을 늘리고 고기 양을 줄이는 거죠. 지금 이 팽이버섯이 거의 작은 팽이버섯 한 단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알배추도 새 거를 또 뜯을 거예요. 배가 엄청 고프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저녁에, 저녁에 배가 많이 고파요. 밤에, 저녁이란다. 밤에. 딱 스우파 하는 그런 시간 있죠. 그럴 때 진짜 죽어요. 배고파서. 근데 그냥 참는 거예요. 안 참으면 어떡할 거야. 살 못 빼는데.
진짜 알배추를 내 손으로 사본 게 진짜 열 손가락에 꼽히는데 요새는 마트 가면 알배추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요. 이게 물에 들어가면은 얼마 안 돼요. 딱 반. 정말 아주 아주 간단한 레시피인데 맨 바닥에 알배추를 조금 두껍게 깔아줘요. 깔아주고 고기를 올려요. 그리고 버섯을 올려. 훈제오리는 어차피 한번 익혀 나온 오리기 때문에 그냥 알배추랑 이 팽이버섯만 숨죽게 익으면 먹으면 되거든요. 지금 요렇게 알배추 그리고 오리고기, 팽이버섯 순으로 계속 쌓으면 돼요. 밀푀유나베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이렇게 쪼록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위에다 후추. 이렇게 하면은 준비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 뚜껑을 닫고 우선 처음엔 강불로 켜줘요. 끓어야 되니까 강불로 켜주는 거고 중간에 이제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중약불로 줄일 거예요. 아, 맛있겠다. 버섯이랑 이렇게 알배추를. 이거는 비비드 키친 건데 저칼로리 sweet chili 소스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예전에 그 오이 닭가슴살 무슨 김 비빔밥 그거 했을 때 만들어 놓은 간장 양념장인데 그냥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자, 얘를 어떻게 먹냐면 요렇게 팽이버섯이랑 알배추랑 훈제 오리를 딱 가지고 와서 그냥 소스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간장 소스. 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맛있어. 그래도 저는 스위트 칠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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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배추만 먹어도 맛있어, 이거. 아, 이거 진짜 배불러요, 먹다 보면. 지금도 약간 배불러. 오늘 저녁은 그릭 요거트를 먹을 거예요. 제가 요새 원래 집에서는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먹긴 하는데 어, 내일 모레 강릉 여행을 가게 돼가지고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두면 그걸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백 그램씩 담아서 파는 요즘 그릭 요거트를 샀어요. 그릭 요거트 이름이 요즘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요거 흑임자 그래놀라랑 사과랑 견과류 이렇게 넣어서 오늘은 가볍게 저녁을 먹을 거예요. 요즘 거는 안 먹어봐가지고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 음. 이게 발보아라고 그래놀라 브랜드인데 여기 그래놀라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빠랑 포비 미용하러 갔다가 어디 카페에서 산 통밀로 만든 무슨 과자 같은 거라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배가 고플 것 같으니까 통밀 과자도 두 개 정도 꽂아주고. 보니까 일반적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할 때 그릭 요거트를 한 육십, 칠십 그램 정도 계량을 해서 먹던데 저는 제 키랑 몸무게를 생각하니까 육십, 칠십 그램으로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 구십에서 백 그램 정도 맞춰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은 사과 두 개는 땅콩 버터를 발라서 먹을 거예요. 제가 식단을 검색하다가 이 사과에 땅콩 버터 발라 먹는 걸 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따라 먹었는, 따라서 해 먹었거든요. 짠! 엄청 푸짐하죠? <laughs> 제 저녁입니다.
유튜브나 웹
눈 바로 잠이 안 와? 바로 자. 그냥 음식 음식 해봐요.
준비하냐고 하니까 이제 재료 준비하고 있다고.
그 당일날에 이 친구 전화한 날이 이제
나 무슨 전화 좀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유, 전화 받았죠.
뭐라고요?
음, 요새 제가 이 오트밀 우유에 빠졌는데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지금 네가 혼자 했는데 백만이 넘긴다라는 거 이거 와.
이거 대단한 일이고.
아니, 저희 가게에 이걸로 커피를 우유 대신 이걸로 바꿔가는 사람분들이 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이거 우리가 늘상 여기요 지금?
이게 진짜 너무 맛있다고. 이 사과에다가 땅콩버터 얹은 거.
미안하대요 자꾸.
음.
구독자 수가 백십만 되더라고.
음.
백만에 넘었다는 거 그래도 구독. 아니 근데 나한테 전화할 때는 남창희 실비집.
순삭. 이 티셔츠 이번에 산 건데 되게 귀엽지 않아요?
두 가지 얼굴 갖고 있어가지고요. 어떤 두 가지 얼굴이야? 에이.
이거 크롭이에요.
앞에서 파닥해요. 그리고 뒤에서 차가 와요.
저 처음으로 크롭 사봤어요.
얘는 앞다 뒤차. 나는 걷다 속차. 이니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다.
그릭 요거트가 생각보다 먹다 보면 되게 뻑뻑해가지고 우유나 콤부차 같은 거를 꼭 같이 타 먹어야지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업계에서 이해해줘야지. 개그적 허용이라고 하죠. 예. 아 약간 그런 거죠. 예. 좀 떠들고 싶고.
음! 음!
그럼 겨.
이거 그릭 요거트 맛있다.
그럼 형 사랑해요.
음!
그래.
신맛이 엄청 적어요.
너네들은 안 했지.
제가 이번에 포비 미용하러 갔다가 그 부천에 있는 세컨드 브리즈라는 비건 디저트를 파는 카페에 갔거든요.
토시살을 좋아해서 토시. 예.
거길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이 길다란 거.
아 그래.
근데 뭔가 그릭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얘가 통밀 모카 비스코티래요.
고배 진짜
그래서 통밀이랑 헤이즐넛 커피랑 아몬드 가루, 카카오 닙스, 견과류 들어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뭔가 딱 이런 비주얼, 이런 느낌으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음! 맛있다. 역시 딱 내가 예상하던 그 맛.
그만 좀 해 제발. 그러면은 이제
아니, 이거 숟갈 앞에 아니고 숟갈 뒤로 퍼먹고 있어.
그냥 편안하게 있다.
음.
한쪽만 일방적으로 난 이런 스타일이야 이런 스타일.
<laughs>
김천이가
어? 뭐 보고 있어?
유재석 사랑해. 조남지대 건강해. 건강해. 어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어 뭐야? 야, 너.